안녕하세요. 백수의 창 이백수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표적이라 할 수 있는 경주 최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옛날부터 우리나라 속담에는 가진 부자들은 3대를 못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12대에 이어지는 400년간을 부자였던 경주 최부자는 지금도 신라의 도시 경주시 교동 69번지에는 2000평에 달하는 대지와 만여 평에 달하는 뒤뜰에는 800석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와 그 집에서 일을 했다는 100여 명의 머슴들이 살았다는 규모 큰 집이 아직도 있습니다. 경주 최부자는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한 전설적이고 신화적인 인물입니다. 우리나라 주권을 몽땅 빼앗겼던 일제강점기 때는 목숨을 건 살신성인의 애국정신으로 독립운동자금을 몰래 지원했습니다. 8.15와 6.15를 거쳐 폐허된 나라의 재건을 위해서는 전 재산을 인재 양성을 위한 육영사업에 지원했습니다. 이와 같은 이런 일찍이 세계사에도 찾아볼 수 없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최부자는 평소에 재물이라는 것은 악취 나는 분노와 같아서 한 곳에 모아두면은 악취가 나는 법이니 고루고루 사방에 뿌리게 되면은 거름이 돼서 돌아온다고 했던 통큰 배려와 높은 덕망을 쌓았던 부자였습니다. 이러한 최부자의 정신은 오늘날 부자들이 본받아야 할 것이며 최부자의 정신이 세상에 널리 알려짐으로써 많은 교훈이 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현대 경영철학의 원리이며 정경분리의 원칙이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최부자의 이야기를 담은 책들은 이미 경주에 주소를 두고 있는 최부자 민족정신 선양회에서는 두 권의 책자, 대구대학과 경주 최부자, 그리고 옛날 옛적 서라벌에 어떤 부자가 살았는데 라는 책으로 제목으로 비매품으로 발간된 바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난 8월 말에는 경북 포항에 소재를 두고 있는 별도의 조직인 최준 선생 정신 세계화운동 본부에서는 이렇게 세계사에 빛나는 정의로운 부자라는 최준 선생의 책을 발간했습니다. 책 내용에 필요한 자료들은 경주에 있는 최부자 민족정신 선양회의 협조를 받았고, 이 책의 출판은 서울에 있는 유명 출판사인 세진사에서 발행하였습니다. 책자는 모두 244페이지로 되어 있는 이 책은 한글과 영어로 이중 언어로 되어 있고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에게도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clears throat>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효율적인 보급을 위해서는 사단법인 대한민국 태권도 국제협력단을 통해서 해외 각국에 나가 있는 우리 한국인 태권도 사범들에 의해서 읽혀질 것입니다. 이 책을 발간한 순수한 동기는 수익을 위한 영리 목적이 아니라 오로지 최부자의 정신을 세계화 운동을 시키고 세계 만방에 널리 알리고자 하는 평소 신념을 가진 저자의 배려였습니다. 따라서 이 책이 많이 읽어짐으로써 지구촌의 가난을 없앨 수 있는 하나의 밀알이 되었으면 하는 저자의 바람이 바로 최부자의 정신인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일반 시중에서는 구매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책이 필요하신 분들은 경주에 있는, 포항에 있는 최준 선생 정신세계화운동 본부나 이 백수의 창으로 연락해 주시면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기증해 드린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바라면서 이 한 권의 책이 세계에 읽혀짐으로써 우리 한국의 정의로운 부자 최준 선생 이야기가 교훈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백수의 창 이백수입니다. 됐습니다.